매년 초여름이 되면 저희 집에서는 이십 년째 매실청을 담는데 매실청 알려드릴게요. 청매실 오 킬로그램 식초물에 오 분 담가 매실이 잔털이 떨어지도록 꼼꼼히 씻어주세요. 매실씨에는 독이 있어요. 경기도 보건환경연구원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매실청을 일 년 숙성하면 이 독이 완전히 제거된다고 합니다. 씻은 매실은 소쿠리에서 한나절 말려주세요. 매실꼭지에는 이물질이 있는데 이쑤시개로 제거해주세요. 매실꼭지 꼬치입니다. 대단하죠? 올리고당 이 점 오 킬로그램을 매실 오 킬로그램에 주악! 이 기세를 몰아 비정제 설탕 이 점 오 킬로그램을 주악! 영차영차 버무려주세요. 두 시간 설탕을 녹여주세요. 두 시간 후 설탕이 녹고 물이 생깁니다. 팔 리터 담금주통을 꺼내서 매실을 넣어주시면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돼요. 설탕을 마지막 한 방울까지 싹싹 긁어 넣어주세요. 누름돌을 하지 않을 거라서 칠 일간 하루에 한 번씩 위에 매실만 굴려주세요. 처음 일 년은 매실 독이 분해되고 다음 일 년은 설탕이 발효됩니다. 그래서 이 년에서 삼 년 사이에 매실청이 가장 맛있습니다. 만들고 삼 일이면 먹을 수 있는 매실명인의 매실장아찌는 왼쪽 아래 관련 영상에 링크할게요.